내가 먼저 얘기할게요. 어제 현수 선배 제안 나는 하려고 해요. 지금 나한테 딱 필요한 시점이기도 해서.
저도요.
네?
저도 한다고요. 동업이 끝나도 안으로 통하는 문 막고 출입구만 만들면 되니까요.
아, 많이 생각했네요. 찢어질 때 경우의 수까지.
그럼요.
그러니까 나하고 같은 건물에서 일할 생각을 한다는 거죠?
안 될 이유 있어요?
안 될 이유?
지은호 씨 간 건강 상태도 좋고 크기도 적당합니다. 혈관 구조도 문제 없고요.
그럼 간이식 해주는데 아무 문제가 없단 말씀이죠?
예, 지은호 씨가 허락만 한다면요.
준다고 할 거예요.
여기까지 내 역할은 끝인 것 같은데 다음 진행은 고여사 손에 달려 있어요.
알죠. 제가 죽고 사는 문제인데요.
지은호 씨한테는 바로 이 얘기를.
아직 때가 아니에요.
초를 다투는 건 아니지만 서두르는 게 좋아요.
아시지만 이게 바로 까서 될 일은 아니잖아요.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요. 다른 집안 행사도 진행해야 하고요.
그럼 이식동의 받으시면 연락 주세요. 궁금하네요.
네, 윤 원장님. 병원 후원금은 오늘 들어갈 거예요.
아, 네.
본부장님 오셨어요?
잠깐 시간 돼요?
안 되는데 무슨 일 있어요? 저 좀 바빠서요.
아, 네. 아, 은오 후배, 혹시 남자친구 생겼어요? 아, 지혁이가 봤다길래. 아, 사생활이지만 듣고 모른 척할 사이는 아니니까 우리가.
아, 얼리 씨 친구라고 말했는데요?
생일 파티도 해줬다던데.
아, 진짜 황당하네. 본부장님한테 그런 말까지 해요?
<laughs> 아, 걱정되니까 지혁이도.
내가 아직도 21살 후배 지은호로 보이나?
그럼 그냥 남사친이라는 거죠?
내가 남자친구가 생기면 제일 먼저 본부장님이랑 수정이한테 소개해줄걸요?
아, 이왕이면 그 사귀기 전에 한번 물어봐줘요. 걱정되니까. 아, 이래요?
뭐래?
아이, 확 그냥. 아이, 그냥 친구래.
확실해?
아이, 남자친구 생기면 나한테 첫 번째로 소개시켜준대.
왜 너한테 첫 번째 소개시켜?
은오 후배 마음이지 그건. 너도 이제 그만 지은호 보호자식 버려.
버리긴 진작에 버렸다. 남친 아니면 다행이다.
아니, 제가 공간을 이렇게 크게 쓰면 대표님 회사 구획이 안 나와요. 대표실, 사무실, 회의실, 탕비실, 휴게실에 무엇보다 미니 전시 구역이 들어갈 사이즈가 안 남는다고요.
다시 해봐요. 그게 원칙입니다.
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? 내가 됐다는데?
아, 내가 안 됐다니까요?
그러니까 대체 왜요?
아니, 내가 불편하니까.
대표님이 왜 불편해요? 아니, 무슨 자격으로 불편해요? 당사자가 괜찮다는데.
아, 됐고 그 내 의견 반영 안 되면 디자인 컨펌 안 합니다.
반영 안 해요.
내 의뢰인데 반영을 안 해요?
아, 진짜 웃긴 사람이네. 내가 됐다는데 됐다는데 내가 됐다는데 왜 그쪽이 안 된다는 거예요? 왜? 왜? 아, 왜 이러냐고요 도대체.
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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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내가 왜 이러는지. 아, 내가 너 좋아하나 보지.
그래서요. 그래서 어쩔 건데요? 뭐 사귀기라도 하자고요? 꿈 깨요. 혼자 감정 정리해야 되는 거 알죠?
알고 있었어?
잠깐 나갔다 올게요. 분위기 수습하고 계세요. 하다 하다 별 억지를 다 쓰고 있어 정말. 자기가 나를 한두 번 놀래킨 줄 알아? 뭐 그런 말이라도 하면 내가 당황해서 어버버 할 줄 알았나 보지? 어이가 없어서. 무슨 내 수면실까지 참견이야. 저놈의 선배 근성은 대체 언제 사라지는 거야?
아, 이지영 미친놈. 아, 내가 너 좋아하나 보지.
혼자 감정 정리해야 되는 거 알죠?
티가 났었구나. 감춘다고 감춘 건데. 아니, 아무리 그렇다고 애가 1초 만에 그렇게 사람을 내치냐? 어차피 안 될 사람인 거 알았잖아. 다신 실수하지 마. 그냥 일만 해, 일만 하자.
아, 어떻게 수습하지?
검사 결과를 보면 염증 수치가 좀 높고 림프구 수치가 낮습니다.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 저하 상태에서 바이러스 감염이 온 걸로 보입니다.
많이 심한가요?
아니요. 다행히 다른 합병증은 없으니까 수액 치료 받고 쉬면 됩니다.
아, 네.
네.
아플 때도 됐지. 한참 지났지.
조금만 그댈 늦게 알았다면 내 맘을 전부 표현할 수 있었을까나. 기나긴 밤 끝에도 그대의 미소 하나는 내 맘을 저 달빛이 나를 비추길래 하늘을 올려다보니
괜찮아요? 열은 내렸어요? 열 내렸는지 좀 볼게요.
아, 괜찮아. 하지마, 은호야.
고마운 줄 모르고.
아이, 집으로 가라니까. 꼴딱 밤샜잖아요. 집 가서 쉬고 나오라니까.
그쪽이나 집에 가서 쉬어요. 의사가 푹 쉬어야 한다고 했으니까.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요.
알아.
근데 왜 따라 들어와요? 대표님 집에 안 가요?
오늘 IR 있어.
준비는 다 된 거예요? 피칭은 몇 시인데요?
시간 널널해.
내가 뭐 도와줄 건 없고요?
도와주지 마. 도와줄 생각도 하지 마. 은호야, 나한테 잘해주지 마. 헷갈리게 하지 마.
뭐야. 종잡을 수가 없어.
누구세요?
응. 당신이 정해준 VIP들한테는 오프닝 리셉션 날 초대장으로 따로 보냈어.
잘했어요. 고마워요, 여보.
응. 야, 우리 영락아 이제 화가가 되는 거야? 기분이 어때?
어떤 작품을 보여주려고 작업실에도 한번 못 가게 하고 말이야.
작업할 때는 혼자 있어야 집중이 잘 돼서요.
<laughs> 그치? 응. 아, 성재한테도 초대장 줬어? 친구랑 지인들도 초대해야지.
아직이요. 성재한테 물어보고 하려고요. 성재가 얼마나 바쁜지.
<laughs> 그치? 그놈이 바쁘지. 아주 신통하게 바빠. <laughs>
성재가 왜요?
다녀왔습니다. 아, 근데 누가 왔어요.
누구?
엄마, 좋았어요.